성경과 한자의 비밀, 이번엔 구원의 도울원을 봅니다. 해자하면 원은 제방변 플러스 손톱조 플러스 한일 플러스 벗우가 됩니다. 이 제방변은 손숫자가 변으로 쓰일 때의 자형으로 역시 손, 권능 등을 뜻하고요. 손톱조는 사물을 집어올리는 손을 본뜬 글자로 손톱, 움켜잡다, 돕고 지키다 등의 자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일은 하나, 첫째 등을 뜻하고요. 벗우는 벗, 친구 등을 뜻합니다. 따라서 도울원은 친구를 덮은 첫 것을 손으로 움켜잡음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한편 사도행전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대속의 십자가 사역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된 채 율법 아래 매여 멸망받을 수밖에 없던 인류가 예수님을 믿으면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므로 구원받는 친구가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권능을 베푸사 원수된 것, 곧 막힌 담인 율법을 폐하심으로 친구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바, 이 모든 일을 몸소 행하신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한데 놀랍게도 우리의 고대 조상 동이족이 이 같은 성경의 여러 말씀에 아주 근접한 의미의 구원에 관한 이 글자를 만들었으니, 즉 예수님의 명령대로 행한 자의 친구를 덮은 율법, 즉 위에 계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막힌 담인 첫 것을 권능의 손으로 움켜잡아 폐하심으로 율법 아래 매인 친구를 구원함을 표현한 이 원자를 만들어 구원하다, 돕다, 당기다 등을 뜻하였습니다.